지금 안녕하세요, 이달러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경매 입찰하러 가는 길입니다. 네, 제가 입찰하는 건 아니고요. 제 지인이, 제 아는 형이 있는데 그 지인이 경매를 아직 한 번도 안 해봤다 해가지고 저보고 옆에서 좀 봐달라 해가지고 그거 좀 봐주러 가는 길입니다. 오늘은 11월 20, 오늘 며칠이고? 오늘은 11월 20일 현재 9시 20분 정도 됐고요. 예, 그 형한테는 그 최저가의 10%, 예, 입찰 보증금이라고 그러죠. 예, 최저가의 10%를 수표 한 장으로 이제 은행 가서 뽑아 놓으라고 얘기를 해 놓은 상태고요. 예, 그래서 지금 은행에서 만나기로 해서 은행 앞으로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요번 물건은 부산에서 가장 큰 공원이죠. 시민공원 바로 옆에 있는 23평짜리 아파트고요. 예, 뭐 연식은 조금 됐는데 가격이랑 이런 거 잘 계산해서 혹시나 낙찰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실 때 이제 준비물은 신분증하고 돈하고, 아까 제가 말씀드린 돈하고 신분증하고 도장만 있으면 돼요. 예, 그것만 있으면 되고, 가서 어떻게 하는 건지 또 설명드리겠습니다.
아니, 내 얼굴만 나왔잖아.
예, 법원 앞에 도착했습니다. 제가 방금 말씀드린 우리 아는 형 지인분도 만났고요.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 오늘 혹시 낙찰되면은 저한테 얼마 주실 겁니까? 수고비로?
많이 줘야죠. 일단은 뭐 시원하게
됐고요. 한 100만 원 줍니까?
150 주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정면에 부산지방법원, 예, 법원 본원이 보이네요. 뭐 죄지은 것도 없는데 왠지 그냥 법원 들어갈 때는 뭔가 좀 마음이 무거운 것 같아요. 법원의 웅장함,
법원 이행시 법
법 없어도 살 수 있는.
원.
죄송합니다. <laughs> 일찍 안 오면 이게 주차는 하기 힘들어서, 예, 저는 밖에다가 차를 대고 왔습니다.
그 경매법정에 들어가시면 입찰 봉투를 나눠줍니다. 입찰 봉투를 받으셔가지고 보시면 안에 이제 기일 입찰표랑 보증금 봉투가 두 개가 들어있어요. 예, 그거를 우리 투표할 때 보면 약간 투표함 같이 이렇게 생긴 칸막이들이 있거든요. 예, 거기에 들어가셔가지고 본인이 적으면 됩니다. 본인이 적을 금액에 기일 입찰표에 사건 번호와 몇 호를 쓰고요. 그 기일, 입찰 기일의 날짜 꼭 쓰셔야 되고요. 그리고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경우에 본인 이름과 주민등록번호, 휴대폰 번호, 그리고 주소 적으시면 되고요. 입찰 가격 자기가 생각했던 가격을 여기 밑에 적습니다. 그리고 보증금액은 입찰 최저가의 10%, 예, 20%인 경우도 있긴 한데 그건 제가 다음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10%라 생각하시면 돼요. 보증금액의 10%를 여기에 적고요. 입찰 가격의 10%가 아닙니다. 최저가의 10%인 거예요. 현금 자기합 수표에 체크하시고 밑에 보증금액을 반환받았습니다. 체크하시고 이름 쓰시고 도장 찍으면 되는데, 이거는 안 받았어도 나중에 자기가 이제 낙찰 말고 폐찰 했을 때 빠른 자기 보증금액을 회수하기 위해 보통 받기 전에 여기에 먼저 체크를 해서 제출을 합니다. 도장 꼭 찍으시고 입찰 봉투에 본인 이름과 도장 찍으시고요. 그리고 여기에 봉투에 이제 보증금 넣으시고 입찰 사건 번호 적고 본인 이름과 도장 찍으시면 됩니다. 찍어서 이 두 개를 입찰 봉투에 넣고요. 예, 여기 보면 스탬플러 보이시죠? 스탬플러가 다 있거든요. 거기 다 넣은 상태에서 요 칸에 스탬플러를 찝어서 그 내는 곳에 제출을 신분증을 보여드리고 제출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입찰 보고 지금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. 예, 한 1시간 정도 있으면 이제 결과 나올 건데 결과 나오면 알려드릴게요.
예, 오늘 저기 날씨도
아니 그 뭐고 <laughs> 그 처음으로 오늘 입찰 보고 나왔는데 지금 기분이 어떠십니까?
오늘 좀 날씨 참 좋고 아마도 오늘 제가 낙찰될 것 같은데 여러분 낙찰되면은 제가 이 편에 제가 따로 만들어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입찰 봉투 넣고 이제 시간 한 30분 정도 남아가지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밥 먹고 다시 법원 가야죠.
6828호 11분, 2019 타경 7524호 1분, 2019 타경 1205호 5호 사건은 주식회사 금빛 단독 입찰입니다. 입찰 금액은 9,569만 9천 원입니다.
자, 끝났고 <laughs> 나왔습니다. 그 낙찰 결과가 어떻게 됐나요?
표정을 보면 알겠지요. 암울하네요.
원래 처음 입찰 봐가지고 낙찰되면 그거는
개 피곤합니다 지금.
<laughs> 다음에 또 잘해서 쓰면 되죠. 다음 주 또 올 거잖아요, 그죠?
네, 다음 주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.
어쨌든 오늘은 안 됐다는 거 알려드립니다.